자, 게임 어몽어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은 어몽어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갈게요. 저는 보라색입니다. 알았죠?
전 갈색이에요.
다중이 묻혀주면 안 돼.
알았어. 저는 크론입니다. 미션 할게요. 태훈, 어? 이, 이육, 이공 육공이면 확신해요. 와, 속도 느리다. 대머리. 무빙 수상하다. 저 일단 전기 고치고 갈게요. 어? 왜 안, 와, 피아노 대장이냐? 야, 피아노 치지 마. 아, 나도 몰라, 쳐. 와, 와. 아, 이거 킬이 날 텐데, 이거. 대머리 수상합니다. 스키너, 와! 민트가 죽었습니다. 어, 잠깐만, 이 방. 탑싱크 경크 났어요. 탑싱크! 핀, 확실. 전 일단 탑싱크 갈게요. 저 자유채팅 되는 거 아시죠? 씨발. 와, 욕 쓰면 안 돼. 불고기 버거. 탑싱크는 impostor였습니다. 완벽한 추리. 와, 잠깐만, impo 한 명이어서 너무 쉽다. 어, 이거 물음표, 물음표.
야, 나 렉 걸렸다. 야, 나 렉 걸렸다.
저도 버그가 걸렸거든요.
렉 걸렸다, 렉 걸렸어.
저 좀 나갔다 올게요. 나갔다 이 방 다시 들어옵시다. 이 방 이름 뭐죠?
몰라요. 슈퍼 잡조맨.
와, 이거, 이거 배터리가 없는데 여기서 촬영할게요.
이번엔 제가 노란색이네요. 내가 왜 방장이지?
야, 나, 야, 나 이거 그것 좀 해줘.
뭐?
나 이거 충전기 코드 좀 빼갖고 와.
알았어.
이번에 좀 스킨을 씁시다.
빼기가 쉽지가 않아.
아, 이거 시작할 감이 오는데, 이거. 아, 시작할 생각이 없습니다, 이 방은. 다행이네요. 아, 속도 뭐야?
Thank you.
Thanks. 아, 이게 이렇게 달까?
다 써?
어, 안 다. 안 단다. 안 단다, 안 단다, 안 단다.
안 다.
망했다. 어쩔 수 없습니다, 여러분.
그냥 촬영해.
와, 이거 어쩌죠? 잠깐만. 잠깐만요, 친구들.